나 너처럼 늙고 쪽집이 같이 생긴 아들 둔 적 없거든? 어머니 찾고 싶으면 니네 집 가서 네 엄마 자꾸 물어봐. 나 왜 이러고 사냐고?
이 여자가 딸내미 등도 빼먹고 사는 주제에 어디서 엄마 꼬집고야? 왜? 돈이 부족해서 그래? 차라리 솔직하게 말을 해, 더 달라고. 어? 거짓말 할 거잖아. 몸들을 못 시키겠어. 당신 딸 영혼도 팔아먹고 사는 천송이 엄마잖아.
뭐?
그래, 더 주겠다는 거 없을걸? 나나 되니까 바뀌어서 모험이라도 해볼까 했던 거지. 당신 딸 이 바닥에서 아웃이야. 당신 밥줄도 끝났다고. 정신 차려.
아, 뭐야. 왜 내가 자고 있냐? 좀 괜찮아? 손 아직도 안 나았어? 얼마나 다친 거야?
다 나았어, 이제.
다 했어? 꺼?
아버지가 오래 계시다.